자, 그 다음에 거를 보시면 십일 번 우라늄 동위원소는 핵분열 반응이 아래와 같을 때 M에 해당되는 입자가 어떻게 되냐요. 자, 지금 보시면 여기에 중성자가 이렇게 있죠. 영, 일 이렇게 있고요. 얘는 지금 어, 우라늄이 구십이, 이백삼십오 이렇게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가 이렇게 화살표가 되어 있는 거죠. 그 다음에 바륨은 오십육, 백삼십구, 여기는 삼십육, 구십사, 그 다음에 쓰리 엠, 이 M에 대해서 물어본 거예요. 자, 그럼 봅시다. 얘가 영, 일, 구십이, 이백삼십오, 유. 자, 얘는 합이 얼마냐면 지금 구십이고요. 얘는 이백삼십육이에요. 자, 그 다음에 이쪽을 보시면 오십육, 백삼십구 플러스 크립톤이 지금 삼십육, 구십사고요. 그 다음에 M이 세 개가 있죠. 자, 그럼 봅시다. 얘가 Y 하면 여기 얼마예요? 팔십, 구십이죠. 그 다음에 얘는 얼마예요? 백삼십구 플러스 구십사는 이백삼십삼이랍니다. 자, 그러면 얘가 세 개가 들어가야 되죠. 근데 지금 보면 구십이, 구십이 똑같아요. 그러면 이 M이라는 애는 일단 여기는 영이어야 돼요. 그죠? 영이어야 되고 이백삼십육이고 여기가 이백삼십삼이니까 삼만 가지면 되는데 세 개가 삼을 가지려면 하나가 일씩이면 되겠네요. 그래서 영과 일을 갖는다는 건 뭐예요? 얘죠. 그죠? 그래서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. 이렇게 찾아주시면 돼요. 자, 그 다음에 거를 보시면 광도법 적정에서 지금 입실론 A하고요. 입실론 T가 영이랍니다. 자, 그랬을 때 입실론 P가 영보다 큰 경우에 적정 곡선은 어떻게 되느냐 그랬어요. 자, 그, 그러면 흡광도를 보시면 일단 A는 어떻게 돼요? A. 왜 이렇게 돼요? 반응물이에요. 지금 어디 갔지요? 자, A가 지금 반응물이죠. 반응물이기 때문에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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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줄어들었다가 다 소모가 되면 요런 형태를 보인다라는 얘기예요. 그죠? 자, 그 다음에 P는 뭐냐면 생성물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P는 어떻게 돼요? 요게 P예요. 자, 그 다음에 T는 T는 지금 적정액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적정액의 부피이기 때문에 얘는 자, 넣어주는데 얘를 넣어주는데 어떻게 넣어줘요? 처음엔 넣어줬다가 적정이 되면 다 소모가 돼. 그죠? 적정이 되면서 다 소모가 되다가 이제 얘가 형성이 되면서 얘가 드러나는 거죠. 그래서 이런 식으로. 요게 바로 뭐가 된다? T가 된다. 요런 그래프예요. 그런데 여기서는 지금 뭐라 그랬냐면 다 영이고 P만 영보다 크대요. 그러니까 얘만 존재한다는 얘기죠. 그래서 어떻게 그려주면 돼요? 그러면 이렇게 그려주시면 돼요. 그래서 답은 몇 번이다? 일 번이랍니다. 그래서 일 번이 되는 거죠. 자, 그 다음에 십삼 번에 시료를 파괴하지 않으면 금, 극미량이랍니다. 극미량. 자, 극미량의 물질을 분, 분석할 수 있는 분석법은 그랬어요. 자, 지금 보면 열 분석은 뭐예요? 열을 가해서 시료가 깨져요. 그죠? 그렇기 때문에 얘는 시료가 파괴가 됩니다. 아니겠죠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전위차법. 전위차법은 시료를 파괴하지 않습니다. 비파괴예요. 비파괴. 자, 그리고 극미량의 물질을 분석하는 게 가능해요. 전위차법은. 자, 그런데 X선 형광법, X선 형광법도 역시 비파괴는 비파괴예요. 얘도 비파괴인데 얘는 시료의 양이 어느 정도 좀 있어야 돼요. 그래서 삼 번도 아닌 거고, 원자법은요. 원자분광법은 원자화를 시켜야 되기 때문에 얘네는 비파괴라고 볼 수가 없죠. 그래서 맞는 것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십사 번. X선 회절법으로 알 수 있는 정보가 아닌 것. 자, 요거 참 많이 나오죠. X선 회절법, 회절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그러면 결정구조 이런 말이 딱 떠오를 거예요. 그런 표현이 항상 들어가 있죠. 그래서 어, 정보가 아닌 것. 일 번 결정성 고체 내의 원자 배열과 간격. 아주 중요한 정보죠. 결정성 고체에서 우리가 그 배열, 간격 이런 것들을 나타내 줍니다. 결정 구조 이런 걸 나타내 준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 결정성, 비결정성 고체 화, 화합물의 정성 분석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, 자, 얘는 결정성 물질에서의 원자 배열, 그 다음에 원자 간 거리 이런 거를 나타내 주는 거죠. 그래서 이 번이 아니고요. 그 다음에 여기서 보시면 결정성 맞죠? 그 다음에 단백질, 비타민, 스테로이드 이런 것들의 구조를 확인해 주는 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틀린 거는 이 번이 되겠네요. 이것도 잘 출제가 되는 문제입니다.